육아맘들 주목! 많이 돌아다니는 엄마가 추천하는 유모차 와이업 지니에스2 휴대용 유모차를 소개해드릴게요.
자요. 5단
5단 풀 캐노피. 누워있어도 끝까지 가려져요. 상단의 유아 확인창으로 잘 자고 있나? 달콤한 낮잠 시간 정말 꿀잠 자요. 신속하고 편안하게 안전벨트 자라락. 휴대용인데 장바구니가 정말 넓어요. 탄성 프레임 바구니. 여기 여기 너무 만족하는 부분. 시트 위에 여유 공간이 넓어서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휴대용 유모차 중에 수납 최고입니다.
빠방 범퍼 와이어
T 범퍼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고요. 정품 액세서리도 가격도 착하고 완전 튼튼. One action folding 진짜 너무 쉽고요. 6.8kg의 가벼운 무게. 유모차 어디 거예요? 시선 집중되는 유모차. 사용해본 엄마들이 왜 그렇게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유모차 또 바꿨어? 아니요. 교체 가능한 시트와 캐노피. 통풍창은 굉장히 넓죠. 땀 많은 아이들 시원하게 낮잠 와이업 지니에스2와 함께 오래오래.
다닙니다.